코인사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HeyElsa 같이 좀 말씀해 드릴 건데요. 자, 이 코인이 엊그저께 업비트에 상장을 했죠. 근데 중요한 게 잘 올라가려고 하다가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상승분을 모두 다 뱉으면서 이백이십 원까지 내려왔어요. 그리고 해외 거래소에서도 지금 하락이 나오면서 특정 고래들의 숏 포지션이 많이 늘어났는데, 그럼 결국 우리가 지금이라도 매도하는 게 좋을까, 또는 여러분께서 들어간다라고 하면 언제쯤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을지 제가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요, 지금 사실 이 HeyElsa 관련돼서 지금 특이사항이 나오고 있는 거는 바로 이 선물시장이에요. 자, 지금 선물시장에서 보시면 지금 바이낸스에서 영 점 이오 달러를 기록하고 지금 쭉쭉 떨어지고 있죠. 근데 보셔야 되는 게 뭘까요? funding fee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보통 기본값이 영 점 영영오라고 하면 결국 지금 음수가 나왔다는 거는 숏 포지션을 지금 많이 베팅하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뭘까요? 보통 네 시간이나 여덟 시간의 funding fee가 정산된 거에 반해서 한 시간짜리로 지금 정산이 되고 있어요. 그 말은 결국 지금 하락에 상당히 많은 고래들이 베팅하고 있다는 건데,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자금의 지금 유출과 유입을 좀 보면 여러분께서 이해하기가 좀 쉬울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어때요? 최근에 지금 상장을 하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이 부분일 거예요. 상장하고도 얘들이 지금 천이백만 달러를 순유출을 했지만 지금 보시면 얘들이 최근에 보이세요? 이 퍼센테이지? 최근에 엄청난 양의 지금 많은 유출을 얘들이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고, 결국 이러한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가격이 한 번 더 떨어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게 뭘까요? 아, 지금 또 얘가 여기서 지지를 하고 다시 올라가겠구나. 그래서 내가 여기서 추가 매수나 물을 타봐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꽤나 많은데, 일단 지금 이 현상 자체로는 고래들의 유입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께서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애초에 말씀드렸지만 HeyElsa 관련돼서 우리가 결국 이 코인에 lockup 해제 물량이 생각보다 많아요. 업비트에서 제공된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지금 이억 이천만 개가 풀렸고 결국에 다음 달에 또 풀리는 물량이 결국 칠백만 개 넘게도 풀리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얘들이 lockup 해제 물량의 대부분은요, staking 물량과 함께 결국 이전에 airdrop 받았던 물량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그 물량들을 결국에 지금 홀더들이 계속적으로 던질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여러분께서 지금이라도 매도하고 다시 저점 잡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분명히 이 코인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총이 오백억밖에 되지 않아요. 그 말은 결국에 다시 한번 세력들이 장난질을 칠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도 보시면 엔소코인도 결국 이런 식으로 엄청난 급등.
하루만 해도 이런 식으로 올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코인도 어때요? 시총이 정말 작죠. 그러니까 자, 작은 코인들 위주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얘도 결국에 다시 한번 떨궜다가 이런 식으로 올려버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일단 버티되 추가 매수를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게 좋겠다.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그럼 네가 말하는 고점이 도대체 언제야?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할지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구사육구 오구이이로 엘사라고 남기시면요, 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언제 한번 매수 또는 매도해 보세요. 제가 어차피 이거 한번 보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지금 물려있는데 내가 이거 나중에 추가 매수 그리고 나중에 급등 나올 때 매도 타이밍 알고 싶다, 제 핸드폰으로 엘사 남기시면 되고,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제가 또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나 여러분한테 고래들이 실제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 올라갈 만한 코인들을 미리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차피 돈 내는 거 있나요? 모두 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 결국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게 뭘까요? 물론 얘가 지금 추가락이 나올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감내를 해야 되겠지만 결국 어느 정도 손바뀜이 나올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요. 우리가 보시면 최근에 우리가 미결제 약정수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얘가 상장을 하고 어때요? 미결제 약정수가 여전히 높은 수준으로 형성이 돼 있죠. 분명히 가격은 떨어지고 있어요. 보통 가격이 떨어지는데 미결제, 선물시장에서 미결제 포지션의 양이 그대로라는 거는 여전히 지금 고래들은요, 하락에 베팅하고 있을 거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 이 코인을 비중을 많이 실어서 베팅하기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가장 현명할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들이 무조건 떨구지는 않을 거다. 한 방에 다시 한번 말아올리는 흐름들이 분명히 나올 거고, 그때까지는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지금 버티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다라는 거겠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께서 만약에 이 헤이엘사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데 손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구사육구 오구이이로 엘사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